우리가 어떤 문장이 있었냐면 이런 문장이 있었잖아. I will have. Have가 사역동사라 그랬지. 뭐냐면 have나 let이나, 그지? Have나 let이나 아니면은 make나 help 이런 걸 사역동사라 그랬는데 이 사역동사 다음엔 어떻게 되니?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원형 부정사가 되지. 동사의 원형. To 부정사가 아니고 to가 빠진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지. 원형 부정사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I will have 그러면 사역동사니까 뭐뭐 시킬 것이다 이런 뜻으로 해석했었지, 그지? 그런데요. 뒤에 이제 사람 이름을 쓰고 I'll have Louis 그 다음에 to make 이렇게 나왔었지, 그때 to make the photocopies for me 이런 문장이었지. 이런 문장이었지, 그지? I'll have Louis. Have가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 루이스 사람이네, 그지? 목적격 보어 원형 부정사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To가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I'll have Louis make the photocopies for me. I'll have, 나는 시키겠다. 루이스에게 make the photocopies, 복사를 하도록 시키겠다. For me, 뭐 나를 위해서, 내 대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문제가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또 있었냐면 have긴 have인데 이게 있었죠. 로널드는 must have his passport renewed가 있었죠. Renewed. Renew란 건 뭐니? 다시 새로이 하는 것이. 그래서 갱신하다, 갱신시키다, 갱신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Ronald must have his passport renewed 그러면 로널드는 그의 여권을 갱신시켜야만 합니다. 갱신시켜야 한다 이런 뜻이었죠. 그래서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었죠. 근데 여러분이 알다시피 have나 get 다음에 목적어가 사람이 아니고, 그렇죠. 목적어가 사물이 올 때는 목적격 보어가 pp가 되죠. 왜? pp는 수동의 뜻이잖아. 사물은 사람에 의해서 동작을 받는 피동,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have 목적어 사물일 땐 pp를 쓰죠.
Get도 뭐뭐 하게 하다, 시키다의 뜻이 있잖아. Have나 get 다음에 목적어, 사물, pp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Ronald must have his passport renewed 해도 되고 Ronald must get his passport renewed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문장을 주의해라. 근데 이제 수능 수학능력 시험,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 어떤 문제가 나왔었냐면 이런 문제가 나왔었죠. I will get. I'll get him. I'll get him 그래놓고 do the assignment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그럼 이건 뭐냐 이거야. 나는 그에게 그 과제를 하라고 시키겠다 이런 뜻이죠. 물론 저 수능에서는 과거 동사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I got him do the assignment. I got him do the assignment. 나는 그에게 시켰다. 그 과제를 하라고 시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Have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을 쓰지만 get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 쓰잖아요. 그래서 to do가 돼야 돼. To do가 돼야 돼. 알았죠? To do. 그래서 get은 사실은 그런 동사 있잖아요. Get. 그 다음에 permit, allow, 허락하다. Ban, forbid, 뭐 삼가하다, 금지하다. Encourage, 격려하다. Advise, 충고하다. 그 다음에 urge, urge, 촉구하다. Command, order, 명령하다. Instruct, tell, 지시하다. Ask, 요청하다. 그 다음에 persuade, convince, 설득하다, 납득시키다. 이런 단어들. 그 다음에 쉬운 단어. 뭐가 있었죠? Instruct, 지시하다. Expect, 기대하다. Cause, 초래하다. Desire, require, 요구하다. Induce, 유발하다. 뭐 이런 동사들. 이런 동사들 뒤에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를 to부정사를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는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원형부정사, 사역동사인데.